오늘은 드디어 가평 크루즈를 타보네요. 크루즈 제법 멋진데요. 단체라서 17,500원 주고 끊었어요. 크루즈 내부를 보여드려요. 와, 여기 예쁜 포토존도 있어요. 토실토실 예쁜 곰돌이. 자, 우리 함께 찍어보아요. 이 크루즈 안에 음식을 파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맛있는 커피나 과자, 간식들을 팔고 있는 곳이 있네요. 그리고 테이블에 앉아서 밖에 멋있는 경치를 보면서 음식을 먹을 수도 있겠죠? 테이블이 꽤 많네요. 자, 배가 출발해요. 배가 움직이고 있어요. 와, 멋있다. 하고 있어요. 자, 모두 못 보던 풍경을 보느라 너무 기분이 좋네요. 영서가 좋지? <laughs> 홍주 최고! <laughs> 자, 효정연 메뉴는 여기 연어반상, 떡갈비, 생선구이, 갈비탕 등이 있습니다.
네.
네.
여기 보시면은 흑비양이랑 보호염소라고 그림이 있어요. 종이컵에 있는 그림들을 주시면 되고요. 여기 있는 펠렛은 조금씩 덜어서 국자로 주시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건초가 있어요. 건초 또한 포유류 동물들한테 주시면 돼요. 양하고 염소 가능하고요. 집게를 이용해서 야채는 모든 동물한테 주시면 돼요. 다 하고 나면 여기 반납해 주시면 되고요.
자, 승수해요. 어서 줘요. 높이 올라와 있잖아. 두현아 조심해. 어우, 잘 먹는다. 오.
9마리나 태어났습니다. 새끼들 한번 찾아볼까요?
귀여워.
맞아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그리고 저기도 있어요. 엄마가 이렇게 새끼들을 데려다니면서 키우고 있고요.
위에도 보고 밑에도 보고 바닥은 구름이 깔렸어요. 와, 아, 수국 폈다. 수국, 수국, 수국 엄청 많다.
자, 쭉 앉아요. 일렬로.
저기 의자 쪽이 날까? 아, 이쁘다. 너무 예뻐요. 저는 좋아하지만 여자들이 좋아하게 만들어 놨어요. 환상적이다.
놀랬어요?
자, 새 먹이주기 체험을 해.
자, 어느 분이 하실 건지만 손 들어서 저한테 표시만 해주세요.
이거 잡아. 높이 올려, 높이. <laughs> 높이, 와.
한 개 남았습니다.
밑동석에 앉았어.
머리 안 났다.
밑동석에 앉았어.
어떡해.
너무 큰일 난다. 녹는다, 녹는다.